제가 오늘 강의 드릴 내용은 작지만 강한 커피플라이의 성공 비결입니다. 저희 커피플라이는 작년 이천십칠 년도에 배달의 민족에서 진행하는 배달 대상을 수상하였는데요. 예, 보통 카테고리별로 네 분에서 다섯 분 정도 수상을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신규 카테고리여서 그런지 저희가 혼자 수상을 하게 돼서 조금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봉진 대표님과도 사진을 좀 찍었는데요. 사칠십이 이천, 혹시 앞에 계신 사장님께서는 이 숫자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네 평 규모의 매장에서 월세를 칠십만 원 정도 내고 있으면서 저를 포함해서 둘이서 근무를 하면서 월 매출 이천만 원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월 매출이 이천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그 좀 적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객단가가 이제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의 음료를 판매를 하면서 이 정도 매출을 유지하고 있어서 적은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월세가 이제 칠십만 원 정도로 좀 적은 금액으로 나가고 있어서 좀 처음에 시작할 때도 부담이 되지 않고 이렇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커피플라이를 저희가 만들기까지 저한 이런 경험들이 도움을 됐던 것 같은데요. 우선은 다양한 서비스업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한 십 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요. 좀 나열을 해드리자면 뭐 도미노 피자, 미스터 피자, 피자헛, 피자 업계에선 다 일을 해봤고요. 그다음에 햄버거 쪽에서도 이제 맥도날드, 버거킹, 롯데리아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업을 하면서 대형 프랜차이즈에서 고객에게 할 수 있는 섬세한 서비스를 못하는 거를 내가 하면 어떨까라는 좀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요. 또한 오토바이를 제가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제 아마추어 레이싱 같은 것도 좀 준비를 할 정도로 좀 좋아했었습니다. 좀 잘 안 돼가지고 이 자리에 와 있게 됐는데요. 네, 또 사장님들께서는 이제 뭐 장사를 하시거나 창업을 하실 때 부동산에 관한 정보라든지 이런 지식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이게 얻기도 좀 힘들고 이런 점을 저는 이제 부동산에서 근무를 하면서 좀 얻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탄생한 커피플라이의 작지만 예, 제 개인적인 좀 성공 비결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배달 전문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땡땡땡땡 분석이다. 저는 배달 전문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배달 동선 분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저희 지금 커피플라이의 배달 범위인데요. 예, 가운데 역삼역을 기준으로 해서 역삼동 한개동만 저희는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장님들과는 조금 독특하게 매장 배달 범위를 먼저 정해놓고 매장 위치를 선정을 했는데요. 근데 보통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매장 위치가 먼저 정해지고 거기서 배달 범위를 많이들 정하실 거예요. 근데 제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이 범위라고 한다면 매장 위치를 어디로 정하면 좋을까요? 이거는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많이 오 번을 생각하십니다. 네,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오 번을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저희 매장은 지금 삼 번 위치에 있고요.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지수가 여덟 가지로 방향이 나눠지기 때문에 묶어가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오 번이 아니더라도 일, 이, 삼, 사 번처럼 배달 범위의 모서리 쪽에 매장을 위치를 해서 모아주시면은 묶어서 배달하기 좋은 배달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는 이제 역삼동만 한 개 동만 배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칠 분에서 십 분 만에 배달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뷰들이 빠른 배달에 대한 리뷰가 많은데요. 배달이 십 분도 안 걸렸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일 분밖에 안 걸린 것 같다, 또 십 분 만에 온 것 같다, 그 다음에 뭐 총알 배송, 그 다음에 옆 건물에서 배달이 와도 이거보단 빠른 것 같다, 뭐 홍길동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네, 이렇게 배달이 빠른 리뷰가 많다 보니까 사실 조금 더 부담을 갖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이제 간혹 정말 늦는 경우가 생기면은 그만큼 저희도 또 그 부담을 많이 느끼고 더 이제 더 노력하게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배달권 내 고객을 분석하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배달 범위에서 저희가 강남구 역삼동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배달 범위 내에서 들어올 고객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어떤 고객님들이 들어올 것 같으세요? 라고 질문을 드리면은 보통 많이들 회사에서 주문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실제로 운영을 해봐야지 이런 거는 알 수가 있죠. 근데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젊은 여성 고객들에게 주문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공략하기 위해서 메뉴 개발을 조금 더 젊은 여성 고객을 위한 메뉴 개발을 많이 하고 있고요. 두 번째, 그런 젊은 여성 고객들에게 배달을 할 경우에 완벽한 포장과 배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좀 더 깔끔한 걸 원하시고 뭐 사진 찍기에도 좋아야 되고 뭐 약간 배달의 부분에서도 그런 것들을 많이 필요로 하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포장 같은 경우에는 이중, 이중 뚜껑을 사용해가지고 흘리지 않게 이제 배달을 하고 있고요. 이제 아이스 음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달을 하고 있는데, 따뜻한 음료 같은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이제 wrapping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독특하게도 이제 다른 업체에 대비해서 wrapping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배달을 해드립니다. 뭐 알아주시지는 않는데 저 혼자만의 약간 만족으로 배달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요청사항 이행률 백 퍼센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대충 먹지 뭐 이렇게 하고 마시는데, 여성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다양한 요청사항들이 있으세요. 뭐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도 얼음을 넣어달라 빼달라 많이 넣어달라 뭐 물을 적게 많게 뭐 이런 분들도 있으시고, 시럽부터 시럽도 넣어달라 빼달라, 문 앞에도 놓는 위치부터도 뭐 계단 옆에 문 아래 뭐 문에 걸어달라 뭐 되게 다양하게들 해주시거든요. 그걸 백 퍼센트 해드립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 백 퍼센트 해드리고 또한 그 확인 문자까지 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라고 백 퍼센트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지역에서도 저희한테 문의가 되게 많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뭐 서초동이나 뭐 옆에 동네들에서 이제 우리도 배달을 이렇게 좀 해달라라고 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범위 내에 배달권 내 고객들에게만 완벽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오히려 역삼동 주민들께서 역삼동의 자랑거리인 역삼동 맛집, 약간 배달 맛집 이런 개념으로 말씀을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 세 번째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커피플라이의 차별화된 효자 메뉴입니다. 앞에 계신 사장님들께서도 효자 메뉴가 한두 가지들씩은 있으실 텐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그 특정 고객에 한해서 저희 배달권 내 고객을 분석해서 만든 효자 메뉴가 있습니다. 이 두 녀석인데요. 레몬 스무디와 뽕따 쉐이크입니다. 이거는 이제 지금의 와이프인, 그 전에는 이제 여자친구였던, 예, 제 와이프가 이걸 제가 만들어 보고서 먹어보더니, 아, 이거 젊은 여자애들이 먹으면 되게 좋겠다. 자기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실제로 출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 되게 반응이 좋았고, 또 더불어서 이제 생각지도 못했던 뭐 해장에도 좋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저희 효자 메뉴로 좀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이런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시피 유지를 위한 노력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뽕따 쉐이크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의 우유가 적게 들어가거나 더 들어가거나 하는 차이가 있을 때도 맛이 확 바뀌는 메뉴이기도 하고, 그거를 위해서 이제 손님들이 불편해하시지 않게 완벽한 정량을 맞춰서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만드는 정성도 있는데요. 레몬 스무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레몬청을 매장에서 또 직접 담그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이제 다섯 병 내지 레몬청을 담궈 놓으면은 그게 이제 하루 만에 다 나가고 매일매일 이렇게 청을 담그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배달 상권을 분석하시고 고객을 또 분석하고 소통도 하시고, 그다음에 그 고객들에 대한 맞는 효자 메뉴를 개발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로 그 사장님들께 이제 고객은 어떤 사람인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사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근데 이제 그래도 서비스업에서 근무한 것까지 하면은 한 십 년 정도 고객들을 만나고, 그 다음에 다 많은 사장님들도 만나봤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장님들께서 고객님들에 대해 좀 스트레스의 원인, 그 다음에 컴플레인에 대한 노이로제 이런 것들을 많이들 갖고 계신데요. 저도 이런 적이 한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악성 고객이 맛없다, 그리고 욕 같은 거를 이제 살짝 하신 후에 이제 사라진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오늘, 오늘 말씀드린 내용처럼 이러이러한 서비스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기존에 조금의 불만이 있었던 고객님들께서도 이제 그런 악성 고객을 커버 리뷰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어, 당신 입맛이 이상한 거 아니냐, 다시 한번 먹어봐라. 그래서 안 좋은 마음이 들 뻔 하더, 하다가도 악성 리뷰를 맨 처음에 봤을 때 안 좋은 마음이 들 뻔 하다가도, 아, 그래도 나를 응원해주는 손님들이 있구나, 이런 거를 좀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들께서도 좀 그런 것들이 응원해줄 수 있는 고객이 많다는 거를 좀 생각하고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